그림 좀 아는 언니의 3분 명화. 안녕하세요. 3분 명화의 기획, 진행, 편집을 모두 맡은 그림 좀 아는 언니입니다. 오늘은 초기 추상의 대표 칸딘스키로 돌아왔습니다. 칸딘스키는 러시아 모스크바에서 태어나서 법을 공부하였고 20대 후반에 법대 교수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림을 그리고 싶어서 독일 뮌헨으로 건너왔습니다. 칸딘스키가 생을 마감한 것은 프랑스 파리였습니다. 그가 이렇게 여기저기 돌아다녀야 했던 것은 고향이었던 러시아의 연이은 혁명과 유럽 전역을 휩쓸었던 두 번의 세계전쟁 때문이었습니다. 안전을 위해 피난 다녀야 했던 것이지요. 그 와중에도 그림은 쉬지 않고 그렸는데요. 칸딘스키의 대표작 중 하나입니다. 무엇이 보이시나요? 혹시 아무것도 안 보이시나요? 그 대답이 맞을 수도 있겠습니다. 색채 외에는 별 보이는 것이 없습니다. 사실 칸딘스키의 작품은 이 질문이 더 맞습니다. 무엇이 들리시나요? 칸딘스키는 음악과 미술을 연결시킨 미술가입니다. 음악을 들으면 색채가 보인다고도 말했지요. 쇤베르크의 무조 음악을 들으며 칸딘스키는 이런 그림을 그렸습니다. 제목을 보니 사람들이나 그랜드 피아노가 얼핏 보이는 것도 같지만 그림의 중심은 노란색입니다. 칸딘스키와 쇤베르크는 친구 사이이기도 했는데요. 칸딘스키는 친구의 음악을 듣고 노란색을 떠올린 것입니다. 칸딘스키는 음악과 그림의 관계에 대한 이론서를 쓰기도 했습니다. 차가운 빨강은 정열적인 요소를 지닌 첼로의 중간음과 낮은 음의 음색을 떠올리게 하고 진홍빛 빨강은 세게 두들기는 북에 비유할 수 있다. 밝은 청색은 플루트, 어두운 청색은 첼로, 더 짙은 청색은 콘트라베이스의 음향과 비슷하다. 이렇게 색과 악기의 소리를 연결시킨 것입니다. 동의하시나요? 칸딘스키의 말을 듣고 나면 이 그림은 첼로, 북, 플루트, 콘트라베이스의 소리를 색채로 표현한 것이 됩니다. 오케스트라의 연주를 그림으로 나타낸 셈이 되지요. 색채의 교향곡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우리가 칸딘스키의 그림처럼 알아볼 수 있는 형상이 없는 그림을 추상화라고 부르는데요. 도대체 뭘 봐야 하는 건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칸딘스키의 그림을 보신다면 무슨 내용인지를 굳이 찾아내려 하기보다는 색채의 소리를 듣고 느껴주세요.
만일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고 아무 감정도 느껴지지 않는다면 그것 또한 괜찮습니다. 좌절하지 마세요. 우리가 처음 만난 사람과 친해질 때 시간이 필요하듯이 처음 만난 작품과 친해지는데도 시간이 필요합니다. 어떤 경우에는 꽤 많이요. 마음 편하게 다가가시면 좋겠습니다. 3분 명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는 사각형의 화가 몬드리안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또 만나요.